어, 위에 물음표 뜨는데?
물음표?
이게 뭐야? 고철 더미. 이거 왠지 보스 나올 것 같아. 나 안, 안 건드릴게. 누가 봐도 이거 괴물 나올 것 같거든? 흔들리는 고철 더미? 안에 뭐가 있겠지, 그러면은.
아,
패스.
어, 아마.
어, 나 패스할게요. 난 살릴 줄 아는 남자.
좋아요.
음. 어, 여기 당근과 베리가 많... 어, 맨드레이크? 캐도 되겠지?
음, 상관없어. 근데 걔 하루 동안 따라다닐 걸, 오빠?
귀여워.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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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좀 시끄러울 뿐이야.
얘 뭐 있어? 혹시?
<clears throat> 아니, 좀 시끄럽지 않아, 걔?
뭐 귀여운걸 그래도.
귀엽지만 시끄럽다.
이 적적한 곳에 저런 친구 하나 있어도 나쁘지 않지.
음.
낭만 있게 게임을 하는 편.
으짜.
맨드레이크가 많네 여기에.
아, 그거 맵에, 맵당 네 개밖에 없어.
맨드레이크가 나오는 곳이 아니면 맨드레이크가.
맨드레이크 제니.
아, 그래?
응.
반딧불이도 있네. 아, 깜짝이야. 괴물 소리. 씨.
혼자 뭐라는 거야?
어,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으스스한 소리가 많이 나냐?
숲이야? 숲이래.
어, 아니 숲을 지나왔어. 숲을 지나와서 어, 숲을 뚫고 나왔어. 그 밟으면 빨라지는 검은 길 있잖아.
응응.
거기 통해서 숲을 뚫고 나왔거든. 해안선 따라서 쭉 가.
혹시 바닥에서 뭐가 나와?
뭐라고?
혹시 바닥이 꿈틀꿈틀거려?
어, 그거까진 아닌 것 같아. 여긴 또 광산지대 같은데. 척박한 땅을 만나는걸?
척박한 땅이면 다행이긴 한데.
부싯돌을 잔뜩 주울 수 있어.
왜 아직도 싸우고 있니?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이 자식아.
이거 이렇게 맵 넓힌다고 막 버그 생기고 이런 거 없지? 렉 먹고.
나 진짜 무지성으로 넓히고 있거든?
아, 그 정도로 똥컴 아니다.
아니, 게임에 혹시 무리가 가나 해서.
아, 아니야, 아니야. 원래 맵 다 넓혀야 돼.
어, 아, 깜짝이야, 씨. 아, 씨. 아, 그래?
어어.
상록수 숲이 또 나왔거든?
오.
뼈, 뼈가 있네. 사막, 사막이다. 선인장도 있어.
오. 아, 렉 걸릴 수도 있다, 지금.
왜?
내가 지하 뚫어서.
아, 따가워, 씨. 아, 그래?
응.
가시덤불 채취하고 있어.
음.
바위를 한번 캐볼까? 곡괭이로?
응. 오호.
그냥 돌 다섯 개 이 정도 나오네.
일단. 아,
사막이라.
사막에는 뭐 없을걸?
그러게, 뭐 기껏해야 선인장 정도? 가시덤불이랑.
어머, 사막 혹시 어떻게 생겼어?
아, 따가워. 몰라, 웬.
아, 가시, 가시덤불 채취하고 있어? 그거 채취하면 피달아.
아니야, 선, 선인장, 선인장.
아, 선인장. 그것도 채취하면 피달 건데.
뭐 하나 다, 캘 때마다 일 정도밖에 안 달아서 괜찮을 것 같은데. 가젤이 엄청 뛰어다니거든 여기.
아, 다행이다.
왜? 아, 뭔가 위험한 사막이 또 있나 보지?
<laughs>
가젤이 엄청 많아. 가젤 서식지인가 봐.
어, 파랗게 생겼지?
어, 파랑파랑해.
어, 시급했네. 저 올라가요.
수상한 흙더미.
렉 안 걸려?
나 괜찮은데?
아, 그래?
응.
그 정도로 똥크만 아닌가 보다.
에이씨. 어우, 나 왜 이렇게 화면이 일렁일렁거리니?
그거 정신력 없을, 없는 거 아니야?
사, 백삼십사.
너는 그렇게까지 낮진 않은데?
나중에 헌화당 가서 붙어있으면.
아이고.
어? 대머리 독수리가 있네?
아우, 대머리 독수리.
왜 나무가 이렇게 흔들흔들거리지? 우리 아비게일? 대머리 독수리나 한번 죽여볼래?
온갖 거 다 죽인다, 온갖 거 다 죽여.
아이씨, 못 죽였어 근데.
사륙에 신이 났어.
이거 누가 봐도 괴물 나올 것 같이 생긴 모래지옥이 있는데?
모래 지옥?
어. 뭔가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안에 들어가면은 빨려 들어가서 죽어버릴 것 같은 그런 모래?
모래 폭포.
밀짚 모자 주웠어. 오.
아, 오아시스야, 거기.
이게 오아시스라고?
어.
연못 낚싯대가 있네. 근데 물이 없는걸?
아, 그니까 여름에만 열려.
아, 비 오면.
응, 응.
그렇군, 그렇군. 이게 오아시스였군.
깜짝 놀랐.
밀짚 침낭과 밀짚 모자가 있어.
오, 맞아.
어, 뭐야, 물고기 있어, 물고기.
응, 거기서 여름에 낚시 온팡지게 하면 돼.
일단 사막 대충 그렇게 큰 위협이 있는 곳은 아니라는 걸 알았고.
어,
나무가 쑥쑥 자라네.
아,
이 뼈다구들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장난감 코브라도 있다.
오.
하지만 줍지 않겠어. 줍지 말랬으니까.
뼈 주울 공간 되시나?
뼈?
응.
어, 버섯 버리면?
아, 아니야. 벗어도 될 거야.
아니면 당근은... 아, 촉수 장식 하나 버리면 죽을 수 있어.
아, 촉수 장식 그것도 필요 없어. 버려.
어, 이 뼈도 주울 수 있는 거야?
응.
<coughs> 어떻게 줍지?
아, 혹시 망치 안 만들었나?
망치 없는데.
저런. 아니야, 그냥 와.
어, 만들 수 있어, 만들 수 있어.
오, 망치로 부수면 돼.
근데 망치를 만들어서 공간이 없어졌어. 나무 세 개 버려. 뼈도 도움이 된다 이거지?
응.
잔뜩 좋아할게.
오, 예.
뼈를 좀 보긴 했거든 여기서.
음, 아까 그 밀짚 모자 그 유해도 부숴버려야겠다.
좋아.
어, 어떡해. 뒤통수에 창 꽂혀서 죽었나봐. 창이 입으로 나왔네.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잃어버린 스크랩북 페이지. 이거는 뭘 버리고 주워가는 게 좋을까?
그거 바로 읽을 수 있어.
아, 그래?
어.
스크랩북에 추가. 일단 밤이 됐으니까.
음, 먹을 걸 좀 만들어 놓고. 어? 오빠 근데 이제 슬슬 집에 와야 될걸?
아, 왜?
추울 건데, 이제?
아, 진짜?
어.
아, 치.
춥지 않아?
나는 온도가 안 나오는걸. 근데 밤이라서 망치질을 할 수가 없어. 어, 추워, 추워, 추워. 추워한다.
어어어. 어,
어,
저거 뭐냐. 화덕 같은 거 피우면서 와. 아니면은 불 지피던가.
횃불 정도로 안 되나 보구나.
횃불로 옆에 불 지피면은 그때 동안 잠깐 따뜻해.
그래, 아씨, 뼈 캐야 되는데. 아, 뜨거.
까먹고 있었다, 그걸.
일단 집으로 오라 이거지.
응? 응.
가겠습니다.
보자기.
추우면 뭐 피가 깎인다거나 그러니.
아무래도 그렇긴 하지. 어우, 씨, 공간 겁나 힘드네. 빨리 먹어서 없애버리던가 해야지.
아, 뼈 좀 캐고 싶은데 이거. 아,
그 다음에 켜도 돼. 이제 안 추울걸?
오케이, 오케이. 해 떴으니까
음. 물 뿌리겠고.
가는 길에 있는 뼈만 캐야겠다.
좋아.
맨드레이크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맵에 있는 거 오빠가 다 보고 있는 듯?
그래, 나 벌써 세 개 찾았거든.
음.
오케이, 빨리 집으로. 와, 뒤지게 머네 집.
아,
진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온석.
아, 이 중간에 다리 하나만 딱 두면 좋을 텐데.
아, 저거 배로 그거 해놓을 수 있는데.
음.
일단 잠깐만. 집을 좀 뽀사가지고 정리를 하고 내가 만들게.
안 돼. 우리 집. 맨드레이크 왜 이렇게 많아, 씨.
이거 어디 알겠다.
근데 이 상록수 숲에서 할 수 있는 게 뭐야?
어, 어씨. 아, 됐지? 아, 멀티 안 돼. 상록수 거기서 그 몬스터 하나 잡아야 돼.
음. 혹시 내가 본 고철더미 거기에 몬스터가 있니?
아니, 그건 아니고 밑에 바닥에 약간 이상한 문양 같은 거 있을 것.
음.
아, 먹지 마.
그래? 아, 아직 거기, 아직 그렇게까지 확인 안 해봤거든?
음,
나중에 한번 봐야겠구만. 와서.
어. 근데
숲을 내가 두 개 찾았으니까.
응. 아, 숲을 두 개나 찾았다고?
어, 숲 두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에라이.
어, 숲 두 개. 그 사막 근처에 하나가 더 있었어. 좀 작지만.
아, 그러면
개가 지저대고 있다고?
음. 큰데 있을 가능성이 크긴 한데.
근데 여기서 아비가일 켰다가는 비팔로들이 날 가만두지 않을 텐데.
아, 그 비팔로들 사이에 숨어 있어.
어, 아, 얘들이 개를 잡아주나?
어, 그러면은 걔 잡아줄 거야. 응.
아니야, 이제, 이제 켜도, 이제 켜도 돼. 어, 왔다. 아비가일? 어디 갔어? 아비가일? 아비가일 뒤지게 느려서 나 못 따라오고 있나 보다. 아, 얘 너무 느려, 아비가일. 어디 갔어?
존나 웃겨.
잠깐만, 진짜 어디 갔어, 얘?
아니면은 뛰어서 일로 와.
어, 일단 집으로 왔어.
내가 줄게.
이상한 데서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아비가일 지금?
미친 씨발.
어? 너 뭐... 아, 뜨거워! 아, 따가워!
아, 얘 왜 불이 나오지?
뭔지 모르겠지만.
나오면 안 될 게 나왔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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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나왔지?
아이씨, 이러면 이거 대피해야 되잖아, 이제.
피에로기는 먹을 일이 없었군.
다행이네. 안 돼. 내 물 뿌리게 씨.
<laughs> 불이여. 사라졌나 보네.
아. 저랑
뼈 조각 여기다 넣어둘게.
이제 추울 거기 때문에. 오빠,
응?
이거 봐봐.
잠깐만.
이거 둘 중에 뭐 할래?
<laughs> 아, 랜턴? 나 내가 내가 골랐던 거 이거 할게.
응. 그래? 가져가. 이제 횃불 안 해도 돼.
아, 이거 들,
그리고 여기 냉장고, 어, 전구근이라는 거 있거든?
이걸 들고 다닐 수 있는 거야? 전구군?
응. 이걸로 랜턴 충전하면 돼.
전구군이 어딨어?
냉장고 안에 있어, 냉장고.
아, 냉장고에 있어?
응.
전구근?
응. 아이씨. 오빠한테 소매넣기 한 거야.
한 두 개 정도 들고 있으면 되나?
아, 그거 그냥, 아니, 집에 와가지고 충전하고 가는 게 나을걸?
아, 그래?
응. 제 동기한이 짧아.
밀집 침낭. 수면할 수 있대.
그게 뭐지?
내 모자 어때?
못생겼어. 근데 그거 지금 추울걸?
화덕 옆에, 이 보온석 옆에 있으면 되나?
아, 이거 보온석 이제 밖에 나갈 때 그거 들고 나가야 돼.
아, 들고 나가야 돼?
음.
밟아! 어, 오케이. 저 위에 누가 눈가리를 시퍼렇게 뜨고 날 보고 있는데? 야, 꽃잎을 좀 넣어볼까?
아, 이러면 보온석
꽃잎 다 버렸나 내가?
네 개 아니구나.
어, 나 힐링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꽃잎이 없군.
옷 없어?
꽃잎 멸시하면서 다녔더니. 베리 좀 심을게.
응? 아, 아니, 아니다.
오와 열에. 아!
심지 말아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저 땅 파놓을 테니까 거기에 오빠 마음대로 심어.
아이씨. 오케이.
응?
여기서 애기는 언제 태어남?
아, 그거 여기 횃불에 놔둬야 되거든?
아, 그래? 갖고 올까?
좀, 어, 어어. 키우고 싶으면.
뭐야, 하나가 아니었어?
어, 두 개였어. 혹시 몰라가지고.
화덕에 두면 돼?
어, 화덕 근데 너무 가까이 두면은 알이 익어버리고 너무 멀리 두면은 안 된단 말이야.
익나? 한 이쯤?
근데 내가 그 길이를 잘 몰라가지고 너무 멀지 않을까?
한 이쯤?
무슨 차이야?
이쯤? 너무 먼가?
좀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아우, 씨앗 일단은. 어?
해, 해가 뜨면은 꽃잎 좀 줍고 올게.
응,
베리덤블 여기다 내려놔, 내려놓을게 일단. 어, 이제 추운가 봐.
응, 응.
화면이 파래졌어.
이제. 와, 이거 보온석 온도도 안 나오는구나. 헐.
일단 괭이랑 쇠스랑 같은 걸 개발을 해볼까? 그럴 필요는 없나?
아직 요리할 건 아니라서 괜찮아.
오케이.
우리 이제 쟤네 좁히러 가야 되거든?
누구?
그,
얼마든지 구아노 넣어놔야겠다.
오빠가 찾아놨던 거기. 응. 요리한 거 좀 들고 가고.
아, 생각해보니까 버섯도 넣었다 쟁여놔야겠군.
그리고 요리 내가 여러 개 해놨거든?
오호.
희한하게 생긴 거 많다고.
Soft and tough. 음, 나 배, 나 당근이랑 베리도 좀 갖고 온 거 있는데. 이거 미트볼 좀 만들어둘까?
아, 맞네, 여기 있네. 와, 이거 안 아팠어? 가시덤불?
가시덤불 하나도 안 아팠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오던데?
이거 보온석 하나 들고 가보자.
음,
그,
좋습니다.
가자.
나, 나, 자, 그럼 밥 좀 갖고 갈게.
응, 밥 챙겨.
미트볼 하나, 미트볼 세 개 정도. 피에로기도 하나 정도만 있어야 되겠지, 피에로기?
음.
두 개 갖고 갈까?
응, 두 개 갖고 와.
나 이거 요리 좀 구워 안 만들고 그냥 오케이. 냉장고에 넣어놔야겠다. 고기는 일단.
오케이.
베리랑 당근? 야, 그냥 들고 가, 들고 가.
씨, 들고 간대. 나한테 숲이 어딘지 알려줘.
숲?
응,
오케이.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좋아. 애비. 어, 파란색.
새가 겁나 이뻤는데 방금?
어.
낮에는 보온성 안 들고 있어도 괜찮... 아이씨.
내가 맞아 들고 있어야 돼. 왜 이게 나오지?
어?
원래 얘가 나오면 안 되는데?
지금도 들고 있어야 돼, 보온석?
어, 가방 안에 있- 있는 거 아니야?
아, 어, 아, 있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 어어.
아, 오케이, 오케이. 따라오시죠. 제가 직방으로 숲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블루하운드는 대체 어디서 나왔는가?
자, 이 비팔로 뭐야? 비팔로 어 뭐야 뭐야 새 새 새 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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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비팔로 발전기야.
아니 아니 발전기가 아니라 나 펭귄.
아, 이거 펭귄, 펭귄, 펭귄.
죽여도 돼? 무시할까?
어, 죽여도 되는데, 맛대가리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 비팔로가 발전기라서 엉덩이가 저렇게 빨간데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머. 아니야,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발전기인 거랑 나한테 개기는 거랑 무슨 <laughs> 상관인 거야 씨.
아, 저거 모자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까먹었다. <laughs>
아 제발.
이거 해안선 따라가면은 저 펭귄 나와.
응. 아, 바다에서 어 그러네.
봐봐, 이거 얼음 이제 다 큰 거야.
겁나 커졌네.
응.
자,
다음에 가야지. 지금 캘까?
자, 이 왼쪽 해안선을 이렇게 쭉 따라가면 됩니다.
다음에.
이 비팔로 서식지에서. 그러면 숲이 나오더라고요. 짜잔!
오, 예.
숲.
여기 거미도 많을 텐데.
그래?
아이스 펭귄 꺼져.
이 근처에 그 중앙으로 쭉 가면은 아까 내가 말했던 톱니바퀴 잔뜩 쌓여있는 곳도 있어.
네. 아, 오, 여기 얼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없으면 다음 숲으로 가봅시다.
좋습니다. 여기가 작은 숲인가요?
여기는 좀 큰 숲인 것 같아요.
아, 음, 징그러워.
어? 저 집 뭘까?
이건 돼지집이에요.
아, 그때 봤던.
응, 응. 아이씨.
야, 그래도 펭귄들로 수...
네, 여기 거의 왔네.
어? 삼 렙 거미집인데? 할까?
그래.
일단 약 올리기 할게.
좋아.
다 죽여버려.
오, 따고 있어, 봐봐.
괜찮니 아비가일? 아, 우리 아비가일 튼튼해 튼튼해.
맞아, 튼튼하더라, 이게.
나는 딴짓이나 하고 있어야지. 베리 덤불이나 캐야지.
너무해.
야, 우리 애비 개쩔어. 난 괴물고기랑 거미집 샘이나 주워야지.
없네. 목탁이 여기 안 없네.
어, 나 추워. 아, 추운 게 아닌가?
어,
이게 추운 건지 거미줄 때문인지 모르겠네.
느려?
거미줄, 어, 근데 거미줄 밖으로 나오도 이래. 추운가 봐. 얼음인가 봐. 보온석이 꺼진 건가 지금?
잠깐만. 아니. 음, 내가, 내가 가고 있긴 해.
쓸데없이 공간만 차지하고 있어.
잠깐만.
어, 어두워져.
어디야?
어어어, 잠깐만.
랜턴, 랜턴, 랜턴.
에이씨, 랜턴 만들걸. 횃불 켜버렸네. 랜턴 아직 어색해가지고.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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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들고 다녀라. 잠깐만, 나 이거 뭐 하나 버려야겠다. 아씨. 아, 깜짝이야, 씨.
야, 펭귄 꺼져. 아, 미친놈.
덤, 덤불을 버릴 수밖에 없다. 잠깐, 우리 애비 개빡쳤는데?
야.
애비 진정해.
음,
어, 나 정신력 이제 백이 하네. 구십구네. 꽃잎 역시 주워야겠군.
꽃잎을 죽거나 아니면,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보온석은 언제 불이 들어오고 언제 불이 꺼지는 거야?
그거 시간 지나면은, 이게 지금 빨간색이지 않아?
지금은 빨간색이야.
어, 근데 시간 지나면 점점 색깔이 연해질 거거든?
아, 뭔가 불에서 충전해야 되는 건가?
음. 그러면서 하얘지면서 나중에는 저 백 퍼센트가 깎일 거야.
개 무서운 노래나. 어. 아,
<laughs> 개무서운 노래.
아 그래요. 보온석 어떻게 쓰는지는 나중에 파악해야겠군. 불에서 충전하고 쓴다 뭐 이런 거요. 그래, 그런 거지.
응, 응,
지금 모닥불이 있어서 좀 충전이 된 건가?
응, 응, 응. 따뜻해진 거야.
횃불로는 충전 못해. 어우, 깜짝이야.
횃불로는 충전 못해. 이거 내구도 떨어지면은 나중에 오빠가 거미줄 많이 주웠을 거 아니야.
어, 좀 주워놨어.
어,
어? 이거 뭐야?
왜 여기 돼지가 없지?
돼지 오른쪽에 있어. 여기.
이거 열어볼래?
열어봐?
응.
무서운데? 베리덤불 일단 채취하면서 가야 되겠지 그럼?
열어도 돼. 아, 이거는 안 채취해도 돼.
아비갈 좀 꺼져봐. 들어와.
왜 죽었, 이거 거미집에서 죽었나 보다.
테라리움, 면도날, 화약. 나 근데 어차피 공간이 없어서 못 주워.
난 나중에 받으러 가지고.
이거 부술까 거미줄? 아!
아, 야, 여기 거미 왜 이렇게 많아?
그래서 내 에비게일가 에비게일이가 my 에비게일. 어우, 보온석 진짜 깎이고 있네. 이제 노래졌네.
어, 여기 오빠 피스폭 있다.
아, 그래?
응,
어, 한번 말 걸어볼까?
응, 응.
돕기.
아, 꺼져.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달래.
맞아, 맞아, 맞아.
길을 안내해주는 거야?
응.
어디 안내해 그러면 새끼야.
걔가 원하는 거 근처로 가면은,
아, 무덤을 파주면 되겠다.
아, 무덤 파는 건 아니고, 그, 머리에 저 표식이 뜰 거야.
아, 그래?
어, 저,